한국 시각으로 26일 새벽 2시 미국 캘리포니아 스티브 잡스 극장에서 애플 스페셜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애플은 이번에 디지털 서비스 위주로 행사를 이어나갔는데요. 어떤 서비스가 있었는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 가지 뉴스들을 큐레이션 해주는 애플 뉴스 앱에서 발전해 매거진을 추가한 애플 뉴스 플러스를 공개했습니다. 우리가 익히들어 알만한 월스트리트, 타임즈, 빌보드 등 다양한 매거진들을 애플 뉴스 플러스 앱에서 구독해 읽을 수 있습니다. 각 매거진은 애플 디바이스에 최적화되어 나타나며 이미지는 라이브 포토로 움직이는 등 역동적인 모습과 각 매거진의 스타일을 살리는 등의 노력을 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애플 뉴스 플러스는 월 9.9달러에 이용할 수 있고 가족이 한명 결제하면 공유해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결제하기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첫 달은 무료로 만날 수도 있고요. 이번 발표 이후부터 미국과 캐나다의 서비스가 되며 영어와 프랑스어를 지원합니다. 이후 영국과 유럽, 호주에도 출시될 예정인데요. 한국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군요. 아이폰으로 결제할 수 있는 애플페이에서 한 단계 발전된 애플카드를 공개했습니다. 아이폰에 최적화된 애플카드는 결제뿐만 아니라 자신이 어떻게 얼마나 사용했는지 체크해 자산 관리를 해주기도 합니다. 애플카드에는 데일리캐시라는 캐시백이 있는데요 애플페이로 결제시 2% 적립 애플제품 결제나 앱스토어 결제 등 애플관련 결제에는 3%가 적립됩니다 데일리캐시의 한도는 무한위입니다 이번 애플카드는 골드만삭스와 마스카드와의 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애플카드는 국제수수료나 초과요금이 없으며 수수료도 따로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안에도 신경썼는데요 디바이스별로 카드번호가 생성돼 보안으로 안전하게 저장되며 애플은 이용자가 뭘 샀는지 어떤 거래를 했는지 절대 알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애플카드는 실물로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카드와 다른 점은 카드번호, CVB 보안코드, 만료일, 서명이 없으며 레이저로 애플 마크와 이름이 응각된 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실물카드로 결제 시에는 1%의 데일리 캐시가 적립됩니다. 애플카드는 2019년 여름에 출시될 예정이지만 국내에는 애플페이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로선 애플카드도 지원 예정엔 없습니다. 애플 이용자들을 위한 게임 구독 서비스 애플 아케이드를 공개했습니다. 애플 아케이드는 신작과 독점 게임까지 약 100개 이상의 게임을 서비스할 예정이며 모든 게임은 애플 디바이스에서 오프라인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한번 설치하면 인터넷 연결이 필요 없고 광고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아이폰, 아이패드, 아이맥, 애플 TV에서 플레이해도 이어서 진행을 할수 있는 크로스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영상을 통해 다양한 개발자가 애플 아케이드 지원을 위해 노력하고 있음을 알수 있었습니다. 애플 아케이드는 2019년 가을 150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서 서비스되며 한국에서도 서비스가 될 예정입니다. 가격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애플이 애플 TV에서 이제는 어플을 통해 애플 디바이스에서 모두 시청할 수 있는 애플 TV 채널 앱을 공개했습니다. 애플 TV 채널은 언제 어디서나 애플 디바이스만 있다면 시청할 수 있으며 원하는 콘텐츠를 골라서 시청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IPTV나 넷플릭스와 같은 느낌이죠. 현재 다양한 채널들과 연계해 콘텐츠가 등록되어 있으며 애플 TV 채널 앱은 2019년 5월부터 TV OS와 iOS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맥 OS에는 2019년 가을 출시됩니다. 스마트 TV에서도 애플 TV 채널 앱을 사용할 수 있게 될 예정이며, 애플 TV 채널은 100개 이상의 국가에 서비스할 예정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만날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애플 TV 플러스는 애플의 고유 콘텐츠들을 제공하는 구독 서비스입니다. 행사장에는 쟁쟁한 감독, 배우들이 등장해 애플 TV 플러스와 함께 할 것임을 알렸는데요. 출연진이 탄탄해서 그런지 과연 어떤 콘텐츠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애플 TV 플러스는 2019년 가을 100개 이상의 국가에 서비스될 예정입니다. 현재 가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애플 스페셜 이벤트에 대한 내용을 한번 쭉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서비스는 어떤 게 있었나요? 이상 영상을 마치며 저는 다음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